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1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공경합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땅의 부모들이 얼마나 자식을 사랑하는지를 참 절실하게 깨닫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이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못해줘서 미안하다. 좀 더 잘해줄 걸 하는 그런 우리 부모님의 아쉬움이 많이 배어 있습니다. 어떤 어머님은 자식이 자신의 인생의 행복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식이 있어서 행복하다는 겁니다. 또 하나의 어머님들은 늘 자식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늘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부모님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이 어버이 주일이 얼마나 좀 뜻깊은 그러한 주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저는 저희 어머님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연세가 83세십니다. 요즘에 보니까 치매 이 초기 약을 좀 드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에 있는 동생과 연락을 조금 해보니까 조금씩 심해지시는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치매 초기의 증상이 무엇일까 보니까 하루에도 여러 번 자주 전화를 하시는 겁니다. 1분 전에 전화를 했는데 1분 뒤에 계속 이렇게 전화를 하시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와 여러 번 전화 연결을 하면 늘 물어보시는 질문이 똑같습니다. 별일 없지. 교회도 별일 없지. 우리 하영이하고 지영이 또 별일 없이 잘 지내지. 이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통화를 하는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즘 정신이 조금 멍하다 그러십니다. 가슴도 답답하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주일에 교회에 가셔서 또래 권사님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좀 대화도 나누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하시는 말씀이 코로나 이후에 같은 또래 권사님들이 여러 가지 몸이 불편해서 교회에 나오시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주중에 그 친구분들 집에 가서 조금 마실 좀 다녀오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또 하시는 말씀이 요즘에는 버스하고 지하철 타는 거 겁이 난다는 겁니다. 혹시나 길을 잃어버릴까 걱정이 돼서 그것도 힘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노인정에 가셔서 얘기 좀 하시라고 했더니 또 그것도 싫다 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저런 대화의 말미에 어머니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먹을수록 몸도 마음도 정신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굉장히 화날 때가 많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부모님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늙어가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겁니다. 여러 해 전에 제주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민속촌 입구에 78세 된 할머니가 저녁 6시부터 12시까지 앉아 계시는 겁니다. 누군가 신고를 해서 파출소에서 경찰들이 나와서 파출소로 그 할머니를 모시고 갑니다. 할머니의 이름과 주소, 자녀들의 어떤 전화번호를 물어도 끝내 입을 안 여시는 겁니다. 아마 이 할머니는 아들과 며느리가 제주도 관광시켜주겠다 그렇게 와서 자신을 버리고 두고 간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자녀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침묵하셨던 겁니다. 어머니라고 하는 존재는 누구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사랑과 헌신의 대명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서 죽음도 불사합니다. 맹목적이며 무조건적인 사랑을 하시는 분입니다. 어머니는 모든 것을 주고 또 주어도 더 주고 싶은, 그래서 안달하시는 분이 바로 어머님이십니다. 어머니는 자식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자신의 심신을 촛불처럼 한없이 녹아내리시는 분이십니다. 어머니는 자식이 아파서 사경을 헤맬 때가 되면 대신 당신이 아프고 죽게 해달라고 빌고 또 비는 분이 바로 어머니이십니다. 6.25 한국전쟁 당시에 있었던 일입니다. 국군과 유엔군이 북한의 압록강까지 진격을 하게 됩니다. 이 중공군의 인해 전술로 인해서 다시 후퇴합니다. 바로 일사후퇴 때 이야기입니다. 미군 대령이었던 스미스가 강원도 평창에 어느 작은 다리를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리 밑에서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자지러지게 들렸습니다.
달리는 찝차를 세우고 다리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그 추운 엄동설한에 이 젊은 엄마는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채 얼어 죽었습니다. 그의 품에는 아이가 울고 있었던 겁니다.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옷을 다 벗어서 아이를 감싸고 자신은 얼어 죽었던 겁니다. 저울 한쪽에 지구를 올려놓고 다른 한쪽 편에 어머니를 올려놓고 무게를 잰다라고 하면 어느 쪽이 더 무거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마도 어머니가 무거울 겁니다. 왜냐하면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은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넓고 태산보다 무겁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요즘은 핵가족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식에 대한 사랑은 엄청나게 큰데 부모에 대한 사랑은 갈수록 더 작아지고 좁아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하늘 같은 부모님, 어떻게 우리가 효도를 다해야 될지 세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는 부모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옳다라고 하는 영어의 번역을 보니까 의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자녀가 반드시 해야 할 의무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어를 보니까 휘파쿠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휘파라고 하는 것은 아래에서, 아쿠오라고 하는 것은 듣는다는 겁니다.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부모님 아래에서 듣는 것이 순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이야기하실 때 자녀가 우리 부모님보다 위에 있어서 부모님을 가르치려고 하거나 이치를 따지려고 하거나 옳고 그름을 분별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순종이 아닌 겁니다. 부모는 자녀가 바꾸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 대상인 겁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자녀들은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니까 아버지에게 순종했던 성경의 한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선물로 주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 그랬습니다. 구약의 번제는 짐승을 잡아 각을 뜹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불에 태워드리는 제사가 번제였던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아들의 손을 잡고 이제 모리아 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아버지가 이삭을 결박해서 나무 위에 올려두었다 그랬습니다. 그때 이삭의 나이가 20살이 넘은 나이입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최소한 120세가 넘었다는 겁니다. 힘없는 아버지가 어떻게 이 젊은 아들을 결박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결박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삭은 묶인 게 아니라 스스로 묶여진 겁니다. 이삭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아버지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아버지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했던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려고 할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순종하는 아이, 이 죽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번제물로 드릴 그 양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이게 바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순종하는 가정과 순종하는 성도들, 순종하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복이 바로 이 여호와 이레의 복입니다. 또 하나 불순종의 예를 제가 한번 설명합니다. 사무엘상 2장에 보니까 엘리 제사장이 나옵니다. 성경에 보니까 나이가 많아 늙었다 그랬습니다. 이 제사장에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늙은 아버지를 대신해서 두 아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하루는 엘리 제사장이 두 아들에 대한 나쁜 소문을 듣게 됩니다. 어떤 소문이었냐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했다라고 하는 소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화가 나서 두 아들을 부릅니다. 공동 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놈들아, 당장 그 못된 짓을 그만둬라 그랬습니다. 사람끼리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중재하시지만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누가 중재하느냐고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 않느냐 혼을 냅니다.
그때 성경에 보니까 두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에 참여합니다. 결국 그 전쟁터에서 죽게 됩니다. 두 아들의 전사 소식을 들은 아버지, 의자에 앉아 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효도가 무엇입니까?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효도하면 사는 길이 생기고 가정을 일으키고 가문을 일으키는 이런 위대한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부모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을 주셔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모님께 공경하는 겁니다. 공경이라고 하는 단어를 카베드인데 무겁다는 뜻입니다. 존귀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의 명사형을 보니까 우리 인체의 간, 여의 부분에 해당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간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부모님도 우리의 인체에 꼭 필요한 간처럼 우리의 인생에 존경해야 하고 공경해야 할 대상이 바로 우리 부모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나폴레옹 황제가 폴란드를 점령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부자 영주로부터 저녁 초대를 받게 됩니다. 나폴레옹 신하들과 함께 그 집으로 그렇게 찾아갑니다. 그때 수많은 손님들이 앉아 있었지만 단연 이 나폴레옹이 여러분 첫째 가는 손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영주가 그를 상석이 아니라 세 번째 의자에 그쪽으로 인도를 하는 겁니다. 나폴레옹 신하들이 나폴레옹의 안색을 보니까 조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영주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황제를 상석에 모시지 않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영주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상석의 두 자리는 저의 부모님의 자리입니다. 나폴레옹 황제가 프랑스에서는 가장 높은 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서는 저희 부모님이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에게 상석을 준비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 상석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먼저 부모님을 먼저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여러분을 부모님을 최고로 여러분 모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녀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합니다. 잠언 23장 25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너희 어버이를 즐겁게 하여라. 특히 너를 낳은 어머니를 기쁘게 하여라 그랬습니다.
한 형제가 노모를 번갈아 모시고 살았습니다. 형은 좀 살림이 괜찮았지만 동생은 좀 어려웠습니다. 형은 어머니가 오시면 좋은 음식, 좋은 옷을 좋은 집에서 잘 모셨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동생 집에만 가시면 오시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형이 어머니에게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왜 우리 집에 빨리 오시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네 집에 가면 옷과 음식은 최고인데, 그런데 이 작은 아이네 집에 오면 내가 잠자리에 들 때면 늘 등을 긁어주는데 그게 얼마나 시원하든지 하루만 있다 가야지, 하루만 있다 가야지 그렇게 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동생의 집에 머무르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효도를 여러분 거창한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등 긁어드리고 피곤한 다리 주물러 드리면 그것은 어머니의 마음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는 최고의 효도가 되는 겁니다. 70세 먹은 며느리가 90세의 시어머니를 모셔서 효도상을 받았습니다. 농촌에서 이 며느리는 많은 일을 해야 되지만 꼭 일주일에 두 번씩은 시어머니 목욕을 시켜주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려울 때 등 긁어주면 얼마나 여러분 시원합니까? 몸이 찌뿌둥할 때 여러분 목욕, 누군가 목욕을 시켜주면 여러분 얼마나 개운하겠습니까? 조선 숙종 때의 문학가였던 김만중 여러분 아실 겁니다. 구운몽의 저자였습니다. 태어나면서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유복자가 됩니다. 가난했던 어머니는 이 배를 짜서 살림을 하면서 어린이 김만중을 잘 키우게 됩니다. 나중에 그가 29살에 장원급제를 하게 됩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좋으셨는지 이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그때 이 김만중은 형과 함께 논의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한 가지 계획을 짭니다. 색동옷을 입고 어머니 앞에서 춤을 추자 그랬습니다. 다음날 잔칫날이 됩니다. 김만중과 형은 색동옷을 입고 어머니 앞에서 신나게 춤을 춥니다. 그 뒤로부터 그 마을에서는 부모님들의 회갑대가 되면 당연히 자녀들은 이 춤을 추는 것이 그렇게 그 동네의 전통이 되었다고 합니다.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대로 그대로 실천하게 되면 오늘 3절에 보니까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한다 그랬습니다. 효도하는 것이 잘되고 장수하는 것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
을지대 임상병리학과 설재웅 교수가 있습니다. 지구촌 교회 이분 집사님이십니다. 그는 20년간 이 유전역학을 연구해온 학자입니다. 그는 이야기합니다. 그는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왜 장수하는 비결인지 유전학적으로 분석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몸이 아파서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면 의사도 아닌 부모님이 참으로 효과적인 처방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참으로 신기하게 잘 낫습니다. 이걸 유전학적 관점으로 보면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 부모님은 나와 유전자를 절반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걸린 질병이 나의 부모도 유전적으로 걸렸을 확률이 다른 사람들보다는 높다는 겁니다. 그는 말합니다. 부모가 직접 경험한 건강 관련 지식은 자녀들에게도 큰 지혜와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자식들의 미래와 건강을 위하여 걱정하시는 부모님께서 사랑으로 하시는 말씀을 잘 듣게 되면 이 땅에서 성공하고 장수하는 것 당연하다. 의사가 여러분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을 잔소리로 듣지 말고 귀담아 들어라, 그렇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결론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가 살아계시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의 우리 어르신들을 마치 내 부모님처럼 그렇게 섬기고 순종하고 공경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 정말 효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 여러분 잘 되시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모님 순종하고 공경하며 그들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러한 자녀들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